하나님의 귀한 말씀 보겠습니다. 이사야 삼십삼 장 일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너 학대를 당하지 아니하고도 학대하며 속이고도 속임을 당하지 아니하는 자여, 화 있을진저 네가 학대하기를 그치면 네가 학대를 당할 것이며 네가 속이기를 그치면 사람이 너를 속이리라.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귀한 말씀은 참으로 깊고도 오묘하십니다. 우리가 알지 못했던 인간사의 또한 아버지 인간론의 대부분을 하나님께서는 성경 속에 열어놓으실 때에 놀라우신 지혜로 우리가 믿을 때까지 하나님 그 말씀은 한 글자도 한 토시도 변하지 아니하고 명명백백히 성경 안에 박혀 있습니다. 아버지 인간을 이해하고 또한 아버지 많은 학설과 이론들을 실습하면서 정말로 인간이 과연 도달할 수 있는 한계를 우리는 보았습니다. 또한 도달하지 못할 한계를 우리는 보았습니다. 하나님 말씀이 가장 옳았고 우리를 만드신 주님이 가장 우리를 잘 알고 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이여, 우리 안에 하나님의 선한 영을 넣어주시사 그 일을 이루실 때까지는 반드시 우리에게 능력을 주시고 걷어가지 아니하신다는 주님의 말씀, 하나님이여 우리에게 주님의 뜻을 이루어 주시옵시고 우리 교회에 또 심방받고 있는 모든 분들, 모든 성도들, 그렇지 아니하지만 하나님이여 이 교회에 속하여 신앙생활하고 있는 모든 연약한 믿음에 있는 자들에게도 아버지 같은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우리가 학대를 당하지 아니했는데도 학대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속였는데 속임을 또 안 당할 때가 있습니다. 신기하죠? 원래 학대를 하면 학대를 당해야 되잖아요. 속이면 속임을 당해야 되잖아요. 아니면 속임을 당하면 속여야 되잖아요. 참 이상한 말씀입니다. 화 있을진저 네가 학대하기를 그치면, 학대하기를 그치면 이제 너에게 복을 줄 것이다가 아니라 내가 학대를 당할 것이래요. 내가 속이기를 그치면 사람이 너를 속이리래요. 무슨 말씀일까요? 저는 답을 찾지 못했습니다. 주석에 그저 이 나라가 앗수르라는 이야기밖에는 해석되어지는 바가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그거예요. 어, 내 다음 네 차례 이거예요. 그러니까 앗수르가 그렇게 못된 짓거리를 했으니까 앗수르야 너도 당한다 이건데, 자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께 이 말을 풀어서 설명해 드리기 위해서 한 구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팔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대로가 황폐하여 행인이 끊어지며 대적이 조약을 파하고 성읍들을 멸시하며 사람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그랬습니다. 여러분, 아까 속이지 아니하는데 속임을 당하고 막 이런 것들 있잖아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사람, 성읍을 멸시하고 사람을 생각하지 아니하는 데서 이런 문제가 있는 거예요. 조약이 파괴됐습니다. 우리 약속한 거 있죠. 구두로 약속했던, 의리로 약속했던, 나는 의리를 지키는데 저쪽에선 파기할 수 있어요. 자, 저쪽에서는 의리를 지키는데 내가 파기할 수 있어요. 자, 뭐냐? 사람을 생각하지 아니해서 그렇습니다. 이거 완전히 사탄적인 거거든요. 그런데 여러분, 그럼 우리가 알아야 될 게 뭐냐면 사람을 믿지 마세요. 이런 거 알아야 되겠죠. 왜냐하면 사람은 하나님이 아니잖아요. 그렇죠? 자, 여러분 사람 믿지 마십시오. 저도 사람입니다. 저 믿지 마십시오. 자, 그리고 왜 아멘 안 하세요? 저도 믿지 마십시오. 그리고 여러분 자신도 사람입니다. 그럼 여러분 자신도 믿지 마세요. 여러분 자신을 믿는 사람 너무 많습니다. 저 많이 봤어요. 우리 교회에도 엄청 많습니다. 내로남불입니다. 자기는 엄청 상처받고 그런 거 있으면 되게 빡쳐하고 열받아 하면서 자기가 남한테 그러는데 당당해요. 뻔뻔합니다. 여러분, 나예요, 나. 그게 나라는 걸 인정하라는 거예요, 주님은. 속이고도 속임을 당하지 않기도 하고 학대를 당하면서도 학대를 안 하기도 하고 이런 모든 인간사가 다 인간이었다 이겁니다. 근데 왜 인간을 바라봅니까? 저는 목회자를 너무너무 사랑한다고 했던 어떤 성도를 봤어요. 직분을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 위험합니다. 하나님 사랑하세요. 하나님을 엄청 사랑하면 목회자도 하나님 다음으로 사랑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육신의 부모도 섬기지 못하는데 어떻게 영의 부모를 섬기겠냐 그랬거든요. 부모를 잘 섬기는 사람들이 또 하나님 잘 섬겨요. 하나님 잘 섬기면 부모도 안 돌아봤다고 또 돌아봐요. 그게 왜냐하면 하나님은 사랑을 가르치시기 때문이거든요. 근데 그 목회자만 사랑한다. 하나님이고 둘째예요. 다 그거는. 목회자가 일 등이에요. 그러면요, 목회자가 사람의 모습을 볼 땐 실, 실망해요. 그리고 심지어 실수도 안 했는데 자기 마음에 따라서 서운한 영도 있고 이상하게 보여줄 때도 있고 그때부터 이제 큰일 나는 겁니다. 우리 사람이에요. 아, 사람을 뭘 그렇게 믿습니까? 사람에게 상처받아도 안 돼요. 왜냐하면 나도 상처 주는 인간이기 때문에. 아, 내가 상처 주는 건 모르고 나는 엄청 잘났다고 생각하는 게 인간입니다. 그게 이제 강성이 되면 혈기 부리죠. 지옥 갑니다. 지옥 가요. 하나님 혈기 부리지 말라 그랬습니다. 근데 괜찮대요. 나니까. 나는 잘하잖아. 난 멋있잖아. 난 칭찬받잖아. 아니요. 사람이에요. 사람.
그러니까 혼자의 그 자랑과 혼자의 공주병, 왕자병, 혼자의 그 착각에 빠져가지고 그래도 되는 추악함을 못 봐요. 제삼자 입장에서. 아마 씨씨티비로 녹화하면 부끄러울 겁니다. 근데 그걸 못 봐요. 그 다음, 그렇게 교만하기 때문에 시기 질투하는 거예요. 지옥 갑니다. 시기 질투하면 지옥 간대요. 아, 성경에 나와 있는데 제가 하나님입니까? 여러분, 시기 질투하는 거 누가 알겠습니까? 하나님은 아십니다. 뻔히 보여요. 시기 질투하는 사람은요, 자기가 하는 거는 알았으면 좋겠는 마음이 있어요. 그리고 막 푸념을 늘어놓습니다. 입을 다무세요. 하나님한테 한 건데 그걸 왜 그렇게 무슨 뭐 생각을 합니까? 그리고 자기만 했으면 하는 마음들이 되게 많아요. 협동이 없습니다. 그리고 숟가락 하나 없는 거 되게 싫어합니다. 그리고 남이 하는 거 칭찬을 못해요. 정말 진심으로 못합니다. 이유는 여러 가지예요. 미안해서. 미안하면 더 칭찬해야죠. 그게 바른 것이지. 아, 미안한데 칭찬도 못한다면 누가 이해를 하겠습니까? 그 사람의 입장이 되어보지 않는 거예요. 내 입장만 중요한 거예요. 내가 미안한 거는 미안한 대로 갖고 가야겠다. 안 되는 거죠. 내가 하나 했으면 칭찬받기를 바란단 말이에요. 나는. 칭찬을 안 해줘도 좋지만 칭찬해주면 좋다 이거예요. 그 좋은 것을 왜 안 하냐 이거예요. 그리고 딴지를 건다고 하죠. 안 된다라고 부정적인 생각에 뒤싸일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나는 시기 질투가 있으니까. 안 된다라고 말을 하고 하는 사람을 불편해 여기고 안 된다라고 큰 소리를 내기도 하고 주장질을 합니다. 시기 질투 되겠습니까? 결국은 아벨이, 아벨의 제사가 올라가는 것과 내 제사를 안 받은 거는 완전 상관이 없어요. 남이 하는 것과 나는 상관이 없어요. 걔 걸 받는다고 해서 내 걸 안 받았다고요? 아니잖아요. 내가 못 받게끔 했으니까 못 받으신 거예요. 근데 아벨을 죽여요. 시기 질투는 그런 겁니다. 근성을 빼버리십시오. 내가 교만하면요, 게을러요. 괜찮대요. 두 시에 약속인데 십 분 전에 나가도 괜찮대요. 게으른 거죠. 맨날 지각해요. 맨날 지각해서 그렇게 싫다고 그러는데도 막 치를 떠는데도 죄송해요. <laughs> 웃고 싶지가 않아요. 그 사람 보면. 약속을 파하고 들어가고 싶은데 그거를 반복적으로 계속하면서도 교만하기에 게으릅니다. 게으르면 천국 가죠. 게으른데 어떻게 천국 가죠? 못 갑니다. 교만하면 음란합니다. 그렇게 해도 난 종교생활 하고 있지. 난 하나님 알지. 하나님 나를 버리겠어. 공주병입니다. 왕자병입니다. 음란하고도 안 그런 척. 그리고 자기만의 그 이론에 쌓여가지고요. 아유, 다, 그러면 다 지옥 가겠네.
막 이럽니다. 음란해도 괜찮은 줄 알아요. <laughs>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고 입을 맞추지 아니한 자들이 칠천 명이나 있습니다. 그런데 나 하나밖에 없습니다. 이러고 있어요. 완전히 공주병, 완전히 왕자병, 자기만 잘하는 줄로 알고 있습니다. 내가 싫어서 슬금슬금 피하는데도요, 내가 어려운가? 이래요. 아니면 아유, 나, 나를 보면 부끄러워하더라고. 내가 나이 차이가 많이 나서 그러잖아. 나이 차이 많이 나도요, 안 그런 사람 많습니다. 눈앞이 가려지니까 모르는 거예요. 또 뭐 있습니까? 일곱 가지 죄악성 중에서. 다 나왔나요? 거짓말. 거짓말은 그 죄의 디엔에이가 탐욕과 거짓말이기 때문에 근본적으로 입에서 튀어나오게 돼 있습니다. 뭐라도 거짓말을 해요. 오늘도 누구한테 전화했니? 그 약자에게 전화했니? 네, 카카오톡 했습니다. 다 알고 전화하는 건데 카카오톡을 했어? 아, 아 죄송합니다. 안 했습니다. 카카오톡이라는 그 거짓말을 어떻게 그렇게 잘해? 나 지금 예영이가 그 사람하고 통화하고 있는데 전화했습니다. 전화 통화했습니다. <laughs> 네가 한 것처럼 얘기한다. 그 사람이 했잖아. 죄송합니다. 자, 여러분, 우리 청년부 중에서 지금 많이 잡는 게 뭐냐면요. 오늘 저랑 시계 권면을 들었어요. <laughs> 죄송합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너가 알아서 해. 이제 이 얘기 백 번도 더 했으니까 네가 알아서 시기 질투하라고! 그리고 제가 나갔어요. 근데 연락이 없어요. 그냥 그 사람은 핑계가 많아요. 핑계라고 말합니다. 저는. 왜? 수없이 얘기했기 때문에. 그래도 용기를 내서 문자 해야 된다. 그래도 용기를 내서 목사님 잘못했어요 해야 된다. 전화 안 와요. 자, 문자가 왔다 칩시다. 목사님 죄송합니다. 잘하겠습니다. 제 답변, 답변 안 했다고요. 혼나보라고. 이 얘기를 똑같이 백 번을 했다면 이제 고치게 하기 위해서 답변을 안 하는 거죠. 그리고 밤에 만났어요. 웃고 지나가면 됩니까? 웃으면 저를 보고 <laughs> 웃어요. 저한테 혼난 사람이 문자했는데 답변도 안 했는데 정신병 걸리게 하는 거예요, 이게. 어떻게 해야 됩니까? 목사님 죄송했어요. 아까는 야단맞게 해서 죄송해요. 속상하게 해드려 죄송해요. 그렇게 많이 설명하시는데 또 거짓말했어요. 이래야 되잖아요. 웃고 지나가요. 그 웃고 지나가는 걸 못하게 하려고 제가 일부러 웃었는데 그냥 쌩 지나가요. 제가 웃어도 쌩 지나가면 안 되죠. 도대체 뭐가 그렇게 느리고 뭐가 그렇게 용기가 없고, 그럴 때 용기를 발휘해야죠. 하루 이틀 막 그렇게 지나갑니다. 그리고서 어쩌다 교회에서 만나면요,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본인은 그럽니다. 이러한 것들을 교정하지 않으면 어떤 사람이 되냐면요, 나이 먹어서 자기가 거짓말한 게 다 드러났어요. 예를 들어서 몇몇 한 다섯 명에게 드러났어요.
그러면 정확하게 어쩔 수 없어서 사과를 해요. 근데 변명도 엄청 많이 합니다. 자, 우연히 그 사람하고 나하고만 알아요. 근데 오해를 받으면 거짓말을 일단 늘어놓고 그 다음 그 사람 쌩깝니다. 그 사람 전화도 안 받기도 하고요. 그러면 상대방은 하, 나한테도 미안하다고 안 하셨지만 어른으로서 참 나만 아니까 나랑만 통화했으니까 그냥 넘기시는구나. 굉장히 이상한 관계가 되는 겁니다. 불러다 놓고 어제 좀 분위기 이상했지. 나도 좀 그러려고 그런 건 아닌데 미안하네. 그래야 되잖아요. 우리 당회장 목사님 그런 적 한 번도 없으십니다. 정말. 한 번도. 단 한 번도. 제 기억엔 없어요. 엄마 아빠 싸우셨어도 이불 속에서 발발발발 떨고 있는데 나가자고 나가자고 애들 있다고 그리고 나가요. 그럼 들어오셔서 우리 정이 괜찮아? 우리 상철이? 정림이 괜찮아? 엄마 괜찮아. 정리를 해주는 거예요. 정리를. 나갔다가 들어오더니 빨리 이불 덮고 자! 이것도 안 되죠. 정리가 안 된 상태에서 자기 감정만 말하는 거예요. 아니면 화해하고 들어와서 아 우리 애들 뭐 먹을래? 이것도 안 돼요. 얘기를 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거를 목격을 했는데 정신병 걸릴 일 있습니까? 나를 한 인간으로서 인격으로서 생각한다면 얘기를 해줘야 될 거 아니냐 이거예요. 그냥 넘겨요. 그냥 모르는 척. 바보가 아닌 바에는 다 느낌으로 알고 있어요. 그렇게 잘하면 그런 어른으로밖에는 안 되겠다. 그런 어르신 많습니다. 뻔뻔하게. 다른 사람은 막 욕하면서 본인은 그렇게 하고도 뻔뻔하게. 인사 안 하는 게 누가 인사 안 하는 게 싫어서 자기 교회 나가겠다는 사람이 자기 인사 안 해요. 자기 노엽게 하면 인사 안 하신다고요. 그래놓고도 뻔뻔하세요. 그리고 아멘 아멘 하세요. 그거 다 압니다. 싹은 몰라도 어느 정도는 알지요. 그 인격이 그의 삶을 대변해 주는데 모를 수가 없죠. 그러면서 내가 거짓말 하는지도 모르고 이제 병이 걸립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에 있는 말씀. 마지막에는 자기를 사랑한대요. 네? 우리 한번 말씀 보고 디모데후서, 제가 히브리서를 찾았네. 네, 디모데후서 삼 장. 사람들이 이 절에 자기를 사랑하고요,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무정하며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며 모함하며 절제하지 못하며 사나우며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아니하며 배신하며 조급하며 자만하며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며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는 자니 이 같은 자들에게서 네가 돌아, 돌아서라.
예? 이게 언제적의 말이래요? 삼 장 일 절에 나왔습니다. 마지막 때. 그럼 여기 시기, 질투, 혈기, 음란, 게으름 다 나와 있어요. 예? 쾌락을 사랑한대요. 하나님보다. 내가 좋아할 만한 거, 내가 그게 좋다라고 생각하는 거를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거예요. 그냥 쌩 까는 게 좋으면 쌩 까는 거고, 예? 음란물 막 보고 세상 미디어가 막 너무 좋으면 거기에 빠져있고 중독자들로 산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를 사랑하기 때문에 교만은 기본이고요. 예? 원통함을 안 푸는 건 뭐예요? 혈기잖아요. 이를 엉 무는 거죠. 싸우는 거죠. 부모님 말을 순종 잘 안 합니다. 들리지도 않는 세대예요. 지금 어떻게든 청년부들 중고등부 다 꺾어놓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런데 어른들도 꺾이고 있어요. 왜? 제가 어른하고 부모 세대하고 자녀 세대를 연결시켜주는 게 내 사명이다 생각해서 다 연결시켜줬습니다. 그게 뭔지 알아요? 스피커폰을 해라. 너희 엄마 이렇게 잘못하셨다. 너희 아빠 이렇게 잘못하셨다. 제가 말을 해야 하나요? 애들이 먼저 말해요. 저한테 말 안 해도 애들은 알고 있어요. 근데 희한하게 세 개만 잘못했는데 다섯 개를, 열 개를 원통함을 갖고 있더라 이거예요. 차라리 세 개만 말하는 게 낫지 않겠습니까? 이해도 하고 그렇게 자라나신 어른들, 어른들에게 내가 불편한 거 얘기하고 가까이 붙어야 된다. 그리고 죄에 대해서 서로 논하는 가정이 돼야 된다. 그래서 멀어지면 안 돼요. 그래서 가정에서 문 탁탁 닫고 있으면 안 돼요. 제가 이렇게 활동을 했던 가정들이 다 젊은 집사님들입니다. 만약에 제가 활동을 안 한 가정이 있더라면 또 하나님께서 성령이 충만한 가정은 활동하세요. 해리 선생님을 통해서 우리 김영성 권사님, 허장로님한테 그래도 소신껏 말, 말하기도 하고 또 어르신이 해리한테 말하기도 하고 이게 유기적으로 이루어져야 돼요. 서로를 무신하고 무시하고 불신하면 안 돼요. 얼마나 가족들이 제, 제각각인지 모릅니다. 유민이가 이 영상을 듣고 있지만 부모가 돌아보질 않아요. 예? 어떻게 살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그런 가족들 되게 많아요. 지영이도 아픔이 많이 있죠. 어머니 많이 고생하셨지만, 그래서 어머니를 많이 사랑하지만 그래도 서운한 부분이 있단 말이에요. 그걸 신앙 안에서 서로 맞춘다면 얼마나 좋겠느냐 이거예요. 김옥랑 권사님 가정도 자녀하고 이렇게 태영이가 권사가 그러면 되냐? <laughs> 이렇게 말하는 스타일이에요. 권사라고 하지도 말아라. 얼마나 귀엽게 얘기해요. 그럼 또 그거를 또 다 받아들이세요. 뭔지 모르게 서로가 서로에게 하나가 되어서 영적인 시너지를 내는 복된 가정들로 바뀌고 있습니다. 근데 내 것을 고집하고 우리 가정사를 누가 주의 종이 <laughs> 말을 하고 하나님이 왜 참견해? 이러면 안 되는 거예요. 왠지 아세요? 내가 나이를 먹으면 다음 세대 애들이 자리를 차고 내 자리에 올라서는 거예요. 그걸 받아들이면서 도움을 구하고 이 세대를 살아갈 때 서로 좋은 것을 공유하며 본받고 나쁜 것은 서로 회개해야지. 거기는 치외 법권 지역입니다. 막말로 제 눈에도 없고요. 말씀을 생각하지도 않은 공간들이 많아요. 가정과 교육장과 예를 들어서 학교와 직장은요. 그러면 누가 해야 됩니까? 교우들이. 교회에선 교우들이 하지만 직장 내에선 믿는 사람끼리, 집에서 믿음의 자식들과 함께, 남편과 함께, 아내와 함께 이렇게 해야 되는 겁니다. 이것이 흔들리고 있고 이것을 싫어하니 하나님 상관하지 마세요. 주의 종이 어디 상관합니까? 이러고 있으니 참으로 딱합니다. 어디 주의 종이 가정 먼저 건들지, 안 건드는 가정이 누가, 부부부터 건들지. 얼마나 자긍심이 강하면 내가 알아서 하고 내가 하는데 틀린 거 없었다. 이런 세대예요 지금. 그게 바로 디모데후서 삼 장 일 절부터 있는 말씀입니다. 정확히 여기에 부합되면서 살면서도 제가 칭찬하고 잘한다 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 아직까지는 여기서 씨름하고 있습니다. 우리 교우들은. 우리 성도들은 여기서 더 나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받은 여러분들이요. 제가 심방하면서 목사님의 그, 그동안의 그 돌보심과 그 날갯짓으로 감싸 안으심에 상당히 눈물 지었는데, 전에는 저는 이 심방을 되게 좋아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졸기 일수였습니다. 심방이 너무 <laughs> 싫은 거예요. 하지만 심방이 끝나고 밥 먹는 시간은 너무나도 행복했다는. 그런데 이제 이 심방하는 목적에 대해서 이제 보이는 거예요. 제가 이제 커가는 청년부들을 대하면서, 가정을 맞이하는 이 가정들을 대하면서 이게 정말 중요하구나 라는 걸 느꼈습니다. 일 년, 이 년 이렇게 준비하면서 가슴으로 예배드리시고 그 모든 영적인 육적인 복을 다 받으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한낱 인간임을 인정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공로와 나의 아름다움이 너무나도 득심할지라도 그저 나는 죄인일 뿐이라는 것을 인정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이상순 선생님, 천국의 아름다운 부장이라는 산같이 보이는, 바위같이 보이는 그 명패, 그 문패를 저는 잊지 못합니다. 이번에 큰 권면, 뼈아픈 권면을 들으시고 내가 이 자리를 꿰차고 있어서 다음 세대가 나 때문에 못하나 하고 가슴 아파하며 제게 먼저 신청하셨습니다. 내가 너무 부족한데, 근데 저는 아이들이 너무너무 좋아요. 오전에 예배드리는 거 하나도 부담스럽지 않아요. 저는 이 일 하고 싶어요 하면서, 그러나 다음 세대에게 넘겨줄 테면 기꺼이 넘겨드리겠습니다 하는 그 말씀에 너무 감사하고, 아니 주일까지 아침에 일찍 나와서 봉사하겠다고 그렇게 하느냐고 해도 자기 너무너무 써주신다면 감사하다면서 일을 못해서 죄송하다면서 회개하는 모습을 봤을 때 아버지 정말 그 작은 사명들 하나도 감당하기 싫어서 부담스러워하고 어떻게든 안 하고 싶어하는 지금 이때 하나님이 준 것도 생각도 못하고 그저 인간이 줬다, 그저 교회가 줬다, 시스템이 줬다, 목회자가 줬다고 생각하는 아버지 그 인본적인 생각에서 우리 이상순 집사님 참으로 구별된 행동으로 감동, 감화를 받았습니다. 하나님이 먼저 받으신 줄 믿습니다. 그러면서 다음 세대들에게도 잘 배우겠다면서 그 멘트 하나하나가 정말 주옥 같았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큰 책망 후에 이렇게 존중하며 주의 종 품에 파고드는 그 모습이 여느 아버지 거만한 자들의 모습과는 틀렸습니다. 핑계대는 자들의 모습과는 정말 구별되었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행함과 우리의 입술이 바로 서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들에겐 안 그러는데 주의 종에게만 그런다. 네, 상관없습니다. 주의 종에게만 그러든 뭐든 성장하고 있음에 그렇게라도 아버지 할 수 있는 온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